형이 이거를 하신다고 생각을 했을 때도
음. 내가 약간 부끄러워하는 스타일의 그 전주긴 해.
그러니까.
어, 잠깐만, 잠깐만.
한번 해보세요. 표정 어떻게 하실 거예요? 만약에 이거 하시면.
아, 맞네. 아, 이거 쉽지 않아. 이거 들어갈 때 이렇게 음악이 밝아지는 부분에서 뭐 뭐야?
막 이러고 나와야 되는데. 어. 네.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야, 이렇게 대놓고 재수 없다고.
아니 이게 아 제가 봤을 때가 아니라 그러니까 누군가가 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무슨 느낌인지 아는데 이게 재수 없다라고 지금 <laughs> 본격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나? 나 재수 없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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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연기를 잘 안 되면 그 누군가가 봤을 때는 예.
재수 없을 수 있겠다. 아, 내가 그걸 생각을 못했네. 너무 여름에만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하고 있다가
예. 예.
어, 재수 없을 수 있겠네.
예, 그 그래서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요거는 만약에 형이 표정을 지어본다고 생각하고 어.
해봐요, 내가 해볼게.
그래 이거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게 이거 아니냐는 거죠. 저는 이 표정이 아니냐는 거지. 우리 린다 누나도 이거를 지금 사람들이 원하는 게 이쪽이 아니냐. 신난다 난난다 신난다 난난다.
아, 아 멋있겠다.
You wanna dance with me? Meet me at the dance floor. I wanna dance with you.
진짜 구십 년대 같다.
네, 이건 완전 구십 년대 그 스타일로.
어, 어. 근데 이 전주에 약간 옛날식으로 뭔가 이렇게 던지듯이 하는 랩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내일 들어볼 때 오빠들이 그런 게 있어야.
Two double eight. 싹쓰리 come on. Dirty air, dirty air. We are super cleaner. Dirty air, dirty air. We are super cleaner. We're from us. I'm so mad. I'm so mad, Lego. We're from us. I'm so mad. I'm so mad, Lego.
아, 오케이.
나왔네. 신나잖아. 나 혼자 너무 신나나?
신나면서 뭐야 즐겨야지. 분위기 있어야지.